앨범이 왔어요. 사실 지금 새벽 2시인데 제가 이제 막 집에 왔거든요. 여행 갔다가. 조금 목소리도 안 나오고 텐션도 낮은데 그치만 포기할 수 없죠. 여행 가 있는 도중에 택배가 왔다는 말을 듣고 엄청 신났거든요. 저는 0K 버전을 구매했고요. 지금 현재 돈 나가는 일들이 많아가지고 도저히 다 살 수가 없겠더라고요. 물론 그럴 능력도 안 됐고 애초부터. 아무튼 뜯어볼게요. 짜잔. 근데 생각보다 커요. 사실 잡지를 사본 적이 없어서 비교 대상은 없는데 그냥 뭐 책 정도 사이즈일 줄 알았거든요. 보통 일반적인 보통의 규격의 사이즈 있잖아요. 근데 생각보다 커서 놀랐고요. 뭐 보통 잡지보다 조금 더 두꺼운 느낌? 이렇게 딱 보면은 아닌가? 뒤에는 코스모폴리탄 샤인이라고 적혀있고요. 바코드는 이렇게 잘려서 나오는 거겠죠? 앞에 0K 있고 그리고 앞에는 이렇게 0K가 있고 코스모폴리탄 샤인 이 표지에 여기 데이식스 The First Edition 이라고 적혀있습니다. 아무튼 해볼게요. 열어볼게요. 포카가 랜덤 포카가 있는데 누굴지 궁금하기도 하고 어디지 궁금하기도 하고. 오. 애들 단체 것도 있고. 우와 우와 진짜 페이지가 다 컨셉이 우와 너무 좋다. 어머 이거 아이돌들 이런 거 너무 좋은데? 배우분들이 해줘도 그냥 다 해주면 좋겠는데? 괜찮은데? 사실 이거 그 성진 버전이 너무 잘 나와서 이것도 사고 싶었는데 참, 아니 솔직히 이거는 김원필도 진짜 잘 나왔고 윤도도 잘생겼어. 근데 그래도 어떡해, 0K를 사야지. 네, 이렇게. 와, 이거 자세한 거는 어떤 분이시든 올려주실 거예요. 절대 졸리거나 귀찮거나 체력이 딸려서 그런 건 아니고. 포카를 찾아볼게요. 포카 어디 있을까요? 체력 넘기다 보면 뒤집어서 해주실라나? 뭔가 여기 있을 것 같다. 있다 있다. 포카가 있거든요. 이렇게 봐야겠다. 오케이. 한 장이 아닌데? 포카가 한 개가 나온 게 아니었나? 포카가 세 개예요. 뭐지? 포카가 원래 이렇게 뾰족한가? 좀 라운드하게 나오지 않나? 일단 볼게요. 제일 처음부터. 뿅. 뭐야? 뭔데? 이 꽃도령 뭔데? 김원필 왜 이렇게 귀엽게 나오는데? 뭔데? 뒤엔 단체인 것 같은데? 살짝 얼굴이 뭔가 한쪽에 쏠린 거 보니까. 오! 일단은 청춘 청춘 역시나 화질은 굳이 굳이. <laughs> 성진씨? 어딜 보세요? 귀엽네. 아, 애들 청청이 애들 버클인가 봐. 이것도 단체. 오, 슈트 버전. 이것도 어디 보세요? 지금 둘이 뭐 하세요? 둘이 왜 서로 뭐 하세요? <clears throat> 아, 그럼 저는 포카가 김원필 나온 거군요. 이 정도면 솔직히 원필잡이 인정? 혹시 0K잡이, <laughs> 영현잡이 계시면 연락 부탁드리고요. 근데 좋아. 왜냐면 잘생겼거든. 아, 너무 좋다. 사진 다 마음에 드네요, 포카가. 자세한 거는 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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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우와 미쳤다. 이거 세븐틴 버전 나오면은 진짜 겁나 두꺼워야 될 것 같은데? 4명 이 정도 두께인데 세븐틴 13명이잖아요. 상상이 안 되네. 그리고 처음에 이거 딱 떴을 때 모르겠어요. 옛날 영상 얘기했는지 모르겠는데 처음에 떴을 때 뭐? 잡지가 5만 원이 넘는다고? 그냥 평소에 잡지를 사본 적은 없지만 그래도 잡지가 5만 원 안 넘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보통 2, 3만 원? 근데 5만 원이라길래 놀라서 찾아봤지. 근데 페이지 수가 겁나게 많은 거예요. 그래서 보고 어? 뭐지? 근데 아무리 애들을 이렇게 써봤자 아무 표지에만 쓰고 뭐 중간 내용에는 몇 페이지 없지 않을까? 다른 뭐 화장품이라던가 다른 이야기가 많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예사에 올라와 있는 걸 읽어보니까 막 이게 처음부터 끝까지 다 데이식스만 있대요. 그렇게 이번에 새로운 컬렉션을 런칭했대요. 컬렉션이라는 게 말이 맞나? 아무튼 새로운 시리즈가 나와가지고 그렇다고 하길래 그러면은 사야겠다고 샀거든요. 여러분들 꼭 사세요. 만약에 내가 파는 돌 아니면 뭐 배우 아니면 뭐 뭐든 내가 파는 가 아무튼 그런 사람이 이거 나 샤인 한다? 무조건 하십시오. 진짜. 포카도 단체 것도 너무 예쁘고 개인 포카 0K가 안 나온 건 아쉽지만 근데 김원필도 겁나 귀엽게 나와가지고 뭐야 너무 소년소년 하잖아. 꽃 이거 뭔데 너무 귀엽잖아. 마음에 들고요. 안녕.